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일단 요거 이발디로 가죠. 2강에서 어차피 엎치 때릴 거라 그냥 무조건 3강이나 4강이면 만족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3, 2, 1. 오케이. 요러면은 2강 1개, 1, 1. 좋아, 좋아. 자, 엎치 한번 더 때려보자고, 우리. 하나에 70다이아긴 한데 4개. 비각인이 또 붙었구나. 아, 너무 좋은데? 오케이, 이렇게 두 개 먼저 가지 뭐. 두 개 먼저 가자. 자, 3 가나요? 3, 2, 1. 아, 2강. 좋아, 좋아. 2강 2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엎치 때려봐야 되겠다. 저는 솔직히 3강만 쓰면 돼요. 조금 이렇게 좀 3강만 터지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거든. 끼고 있는 게 2강이라서, 끼고 있는 게 2강이니까는 그것만 좀 넘기면은 MP장 회복량을 좀 높게 올려가지고 다른 부위를 좀 다른 걸로 가져가고 싶어서. 그러니까 성공하면은 우리 또 지지님, 해우님, 진성님 덕분이다. 갑니다. 3, 2, 1. 아유, 씨. 와, 진짜 기분 안 좋다. 와. 야, 이게 참 3강이 쉽지가 않네. 이발디라서 이게 안 되나? 이발디라서. 아니야. 왜 그러지? 어허, 원래 이렇지 않거든요. 잠깐만. 한 번만 더 갑시다. 013이 나을까? 024가 나을까? 2에서 이발디. 일단 노강에서 한번 가자는 거네요. 노강에서 일단 한번 가자는 건데, 아까 112 떴거든요. 똑같이. 똑같아, 똑같아. 이번에는 한 개씩 가보자. 한 개씩. 성심성의껏 한 개씩. 자, 갑니다. 3, 2, 1. 자, 일단 2강 한 개. 좋아요. 그래요. 좋습니다.
터지지만 않으면 뭐 감사하죠. 아, 흐름 좋다고요? 흐름 좋다고요? 좋습니다. 흐름 좋아. 오, 그래. 2, 2, 2. 좋아. 여기서 한 번에 가? 아니면 한 개씩 가? 어떨까요? 한 번에 갑니까? 한 개씩 갑니까? 야, 뭐 어떻게 하지? 한 개씩 한 번에? 얘가 실패하면은 한 번에 세 개 가고, 얘가 성공하면은 한 개씩 한 개씩 가고 갑니다. 자, 아, 이거 참 느낌 좋거든요. 앞에 재물 넉넉히 들어갔습니다. 전설 아바타 3개에 프레이야 각반 3개 넉넉히 들어갔어요. 지금 본장비까지 건드리고 있는데 갑니다. 3, 2, 1. 오! 오케이, 한 개씩이구나. 야, 이건 한 개씩이다. 한 번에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일단 3강이야. 4강은 못 갔어요. 어? 오, 야! 오, 좋아요, 좋아. 야, 느낌 좋은데요? 일단 4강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한 번 쥐어졌습니다. 어? 아, 여기가 터지는구나. 실패. 오케이, 잠깐 대기. 오케이, 잠깐 대기. 이발디가 없네, 이발디가. 아, 이발디. 그럼 일단 두 장을 가지고 사가지고 와야 되겠지? 두 장. 자, 4까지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큰 욕심 없습니다. 터지지만 말아 주십시오, 진짜. 오! 오케이. 아, 333. 기다려봐. 야, 333. 여기서 어떻게? 한 번에 가? 아니면은 하나씩 가? 이 잘하면 5 갈 수 있거든요, 지금. 어떻게 한 개씩? 일단 일반 강화로 지금 연속 두 번 정도는 성공을 했단 말이야. 여기서 꺾어서 멀티 강화일지 아니면 이대로 일반 강화로 밀어붙일지 이게 문제인데. 오케이, 그럼 하나씩 가되 일반 강화 한 개, 멀티 강화 한 개 가자. 일반 강화 한 개, 멀티 강화 한 개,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낫지 않나. 4, 3, 5 갑니다. 3, 2, 1. 아씨. 오! 아, 나이씨. 아, 안 나오네. 멀티 강화, 멀티 강화. 아, 설마 3이 끝이라고? 아, 3강이 끝이기 싫은데. 아, 우리 4강만 갑시다, 진짜. 4강만 갑시다. 4! 그렇지! 야하! 아, 미치겠다. 야, 이게 또 5강이 뜨네요. 와. 아, 감사합니다. 역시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네요, 진짜. 와. 야, 5강이. 우리 또 한 번 더 기회가 있거든요.
혹시 몰라. 회원님 말씀대로 7강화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지 혹시 몰라. 야, 요거 그러면은 지금 멀티 강화로 성공했으니까는 느낌 좋다. 멀티로 똑같이 한번 가보자. 오! 아, 터지네. 오케이, 그래도 5강 하나 건졌네요. 이 거래는 불가능한데, 야, 5강이 얼마냐? 그래도 기대값. 5강의 기대값이 그래도 비싸지 않나요? 야, 4강이 만다이아야. 4강이 만다이아야, 만다이아. 그래, 솔직히 이게 거품 가격이라고 쳐도 8,000 다이아. 싸게 싸게 해서 8,000 다이아. 그럼 5강 기대값이 그래도 뭐 13,000, 14,000원 하지 않겠습니까? 오랜만에 하나 가져가네요. 와, 오랜만에 가져가네. 이거 세공석 해줘야지.